와, 대박!
털 어떻게 하나도 안 떨어져?
자, 촬영 될게요. 아, 이게 뭐예요? 저 아직 눈썹도 안 그렸는데? Really eyebrow extension? <gasps> 약간 매생이죽 같아요. 약간 저희 아빠 다리 같기도 하고. <laughs> 이렇게 손등에 발라봤는데 눈썹 털의 길이가 동양인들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. 대박. 생각보다 빨리 건조되는데요? 이렇게 문질렀는데도 그대로예요. 이거 저 한번 써볼게요. 저 지금 이거 빨리 그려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자연스럽다.
진짜 눈썹 아니야?
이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눈썹 파이버들이랑 젤이랑 섞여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촉촉하기도 하고 반짝거리기도 했거든요. 근데 건조되니까 이렇게 문질러도 그대로예요. 게다가 메이크업 컨셉이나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아치형 눈썹, 각진 눈썹, 그리고 결을 살린 눈썹을 표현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어때요? 요새 패션위크에서 유행하는 물결 눈썹도 해봤어요. 근데 이거 물에 닿아도 안 지워지려나? 범죄의 도시? 아 진짜! 아, 딩고 나빠져! 아. 너희 총질 아이 해봤니? 복수다! 지금까지 눈썹이 고민이었던 분들 걱정은 NO! 이제는 눈썹도 연장시대 지름신각!
딩고.